그러면 오늘은 세 명의 작가, 마찬가지로 세 명의 작가를 찾아 이렇게 할 텐데 그 전에 미션을 가지고 재료로 어, 아트플레이 아카데미가 이제 감, 현대미술 감상 수업인데 그 작가들의 그 작품 키워드랑 키워드를 미션으로 주고 어, 재료를 줬어요. 그 작가들이 사용하는 재료를. 그래서 그 재료와 키워드를 바꿔서 아이들이 어떤 식으로 먼저 아이들만의 생각으로 푸는지를 먼저 하긴 이렇게 체험을 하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작가 작품을 감상했을 때 어떤 그런 차이점이나 뭐 동, 동일한 그런 지점들 그런 거를 이제 찾을 수 있게끔.
하트는 사랑을 나타내고요. 여러 가지 색을 여, 여기에 있는 말풍선은 기억을 나타내고.
우리 이제 다 같이 발표할 거야. 자리에 앉아.
사람의 과거, 현재, 미래를 그려서 시간을 나타내었습니다.
사백팔십 분을 어 이것도 좋네. 이렇게 시간 시간만 적은 거. 이 작가가 숫자를 쓰기 시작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그림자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말하고 싶었던 거를 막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전에 보면은
근데 한 가지 항상 이거를 하다 보면은.
지금 뭐 만들고 있어요?
사람이요. 이 실드는 뭐지? 시간이고요. 그리고
혹시 가위질이 필요하신 분?
이건 기억.
원래 앵무새로 하기로 했는데 펭귄이 돼버렸어요.
저는 패러글라이딩 타는 제 모습을 그, 잘라서 오려 붙였습니다.
어, 재밌고 어, 미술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여러 가지 체험으로 다양하게 체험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아, 다른 지역의 친구들도 만나고 재밌는 체험도 많이 해서 재밌었어요.
제가 몰랐던 미술 어, 작가들에 대해서 알아서 기뻤고요.
예술적이거나 그 멋지지 않아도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.
애들이 이제 미술 하면은 어, 저 그림 못 그려요, 뭐 이런, 저 만들기 못 해요, 아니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현대미술 같은 경우는 꼭 이제 그림을 잘 그려야 되고 뭐 만들기를 잘 만들어야 되고 이런다기보다는 아이들이 어떤 주제나 이런 거를 받았을 때 그거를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, 그거를 꼭 그림이나 뭐 만들기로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도 어, 이렇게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키울 수 있는 거.